안녕하십니까, 장향진입니다. 요즘 동태철이잖아요. 동태찌개는 국민 해장국으로 널리 알려져 있는데 오늘은 끓이는 방법은 굉장히 간단한데 엄청 시원한 동태찌개 만들어 보겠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자, 동태는 소금을 뿌려주세요. 소금을 뿌리는 거는 동태살을 단단하게 만들어서 풀어지지 말라고 지금 소금을 넣는 거거든요. 그리고 비린내도 잡고 살도 조금 더 단단하게 만들기 위해서 뜨물을 넣어요. 얘가 아직도 좀 얼어 있어요. 그래서 좀 녹일 겸 한 삼, 사십 분 담그겠습니다. 자, 이렇게 씻어주세요. 이거는 버리는 거 아닌 거 아시죠? 네. 이건 알이 들어있네요. 원래는 생선, 저, 저, 동태를 아예 제가 자르는 걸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하천에는 장이 요즘 안 서갖고 구-, 구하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이렇게 됐습니다. 지느러미 같은 거 가위로 잘라주세요. 그리고 소금에다 박박했기 때문에 지금 굉장히 깨끗해요. 동태에도 사실 비늘이 되게 많거든요. 잘 긁어주셔야 돼요. 이렇게 껍질을 잘 닦아주세요. 원래 동태 내장은
아, 내장도 그렇게 빡빡 씻어줘야 돼요?
응, 씻어야지 뭐.
안에 피 고인 것도 다 떼주고요.
응, 응.
아, 이게 은근히 손이 가네요.
그럼 쓸개 빼고는 다 먹는 건데. 이런 핏덩어리 이런 거 다 닦아주세요. 이거. 그래야 생선이, 아, 저, 뭐를 하든 비린내가 안 나요. 이런 데서 냄새가 나는 거예요. 다. 그리고 이렇게 머리 들어가야 시원하죠.
머리도 쓰나요?
자, 보세요. 이렇게 아가미 벌려주세요. 그 다음에 아가미 떼어내세요. 이렇게 떼어내셔야 돼요. 이 아가미 질금거리는 게 있을 수 있거든요. 이렇게 다 떼어내세요.
이렇게 깨끗하고 뽀얗게 황골 잘 태시켜줘야 된다니까. 무 썰어주세요. 나박나박하게. 파, 미나리 썰어주세요. 불 붙이고요. 자, 기름 둘러주세요. 마늘 넣어주시고요. 파도 조금 넣어주세요. 파하고 마늘에서 냄새나기 시작하면 고춧가루 두 큰술 볶아주세요. 지금 기름 도는 거 보이시죠? 자, 이러면 무 넣어주세요. 자, 이제 무도 약간 투명하게 익었어요. 이러면 뜸을 부어주세요. 잠길 만큼만. 동태가 담백한 생선이야. 근데 쟤도 기름이 꽤 있어. 동태 자체에도 내장도 그러고. 이렇게 고추기름을 내가지고 내가 해서 먹어보니까 그 동태의 기, 약간 담백하면서 기름진 맛과 고추기름이 잘 어울리더라고. 자, 이렇게 완전히 팔팔 끓으면 이제 분량에 뜨물을 다 넣어주세요. 올리브 오일은 원래 생선의 비린내를 없애잖아. 그래서 고추기름을 올리브 오일로 이렇게 내가지고 하니까 항상 매운탕 끓일 때 좋았어. 간단하지만 더 시원하게 마, 말을 했잖아. 그게 요거. 자, 이제 된장 풀어주세요. 소금 약간 넣어주세요. 한 큰술 좀 안 되게 넣으시면 될 거예요. 자, 이제 생선 넣어주세요.
어. 자, 이제 이렇게 끓으니까 이십 분 동안 끓여주세요. 자, 이십 분 지나서 파놓고, 자, 미나리 넣어서 한 소끔. 자, 불 꺼줄게요. 끝났습니다. 엄청 시원해요. 정말 해장국이에요. 동태찌개 드세요. 국물부터 드셔봐.
네. 어우, 국물 진짜 진해 보이는데요?
음.
아, 비린 맛이 어쩜 이렇게 하나도 안 나요?
음. 소금하고 뜨물에도 담갔잖아.
네네.
그리고 살이 얼마나 단단한지 몰라.
이 맛이죠. 음, 음, 아, 음.
여러분, 여러분이 드시는 음식이 여러분의 몸과 마음을 만듭니다.